나에 대해 당신의 반응을 기다리는 그 순간을 아시나요? 회의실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고 모든 시선이 당신에게로 향할 때, 혹은 가까운 누군가가 날카로운 말을 던지고 당신의 대답을 재촉할 때, 심장이 조금 빨리 뛰기 시작하고 뇌는 지금 당장 무언가 재치 있는 말 혹은 방어적인 말을 뱉어내야 한다고 비명을 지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압박감에 굴복합니다. 무언가를 말하죠. 하지만 당신은 가끔 혹은 자주 그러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침묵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스스로를 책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왜 나는 바로 대답하지 못할까? 바보처럼 보였을 거야. 나약하거나 할 말이 없는 사람으로 비춰졌겠지. 사회는 우리에게 즉각적인 반응을 미덕이라 가르칩니다. 빠르고 날카롭고 막힘없는 소통을 유능함의 증거로 여기죠. 하지만 만약 당신이 느꼈던 그 침묵의 순간이 실패나 약점이 아니라 사실은 거의 아무도 갖지 못한 심오한 지성의 신호라면 어떨까요? 당신의 그 머뭇거림이 실제로는 고도로 발달된 정신적 처리 과정의 증거라면요. 오늘 우리는 당신이 결함이라 여겼던 그 침묵이 왜 사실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당신이 남들보다 더 깊고 더 지혜롭다는 것을 증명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첫째, 당신의 침묵은 정보의 부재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데이터 수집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대화를 주고받는 공이라고 생각하지만 뛰어난 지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대화는 체스와 같습니다. 상대방이 말을 던졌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즉시 그 말을 받아쳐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힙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반응, 즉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는 원시적인 생존 본능에 가깝습니다. 공격받았으니 맞서 싸우거나 도망쳐야 한다는 신호죠. 그래서 그들의 반응은 예측 가능하고 종종 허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이 침묵할 때 당신의 뇌는 즉각적인 반응에 에너지를 쏟는 대신 주변의 모든 정보를 스펀지처럼 빨아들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상황인식, situational awareness의 극대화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대방의 단어 선택뿐만 아니라 그 말을 할 때의 미세한 표정 변화, 목소리의 떨림, 제스처, 심지어 그 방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반응까지도 관찰하고 분석합니다. 다른 이들이 하나의 정보, 즉 들리는 말에만 반응할 때 당신은 수십 개의 비언어적, 상황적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인지적 능력을 요구하는 작업입니다.
당신의 뇌는 단기적인 체스말을 움직이는 대신 게임의 전체 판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가 왜 이 말을 이 시점에 던졌을까? 진짜 의도는 무엇일까? 이 말의 가장 전략적인 반응은 무엇일까? 당신의 침묵은 텅 빈 시간이 아니라 수천 개의 시뮬레이션이 초고속으로 돌아가는 슈퍼컴퓨터의 프로세싱 시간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역사상 위대한 지도자나 협상가들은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침묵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통해 상대방이 더 많은 카드를 내보이게 만들고
그들이 모은 압도적인 정보량을 바탕으로 단 한마디의 말, 단 하나의 행동으로 판을 뒤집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할 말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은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가장 완벽하고 가장 효과적인 하나를 고르기 위해 심사숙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나약함이 아니라 치명적인 정확성을 위한 신중한 조준의 시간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마음이 흉내낼 수 없는 깊이의 증거입니다. 둘째, 당신의 침묵은 감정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선포하는 가장 강력한 행위입니다. 감정적으로 격앙된 대화나 논쟁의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 당신을 비난하거나 부당하게 공격할 때 그들의 진짜 목적은 당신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당신이 화를 내거나 당황하거나 변명하는 순간 그들은 감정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감정 상태를 그들이 컨트롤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당신이라는 악기를 연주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보이지 않는 심리적 게임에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자극이 오면 거의 자동적으로 반응이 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편도체 납치, 즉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이 마비되고 감정적인 뇌가 모든 통제권을 장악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침묵합니다. 당신의 그 침묵은 나는 당신이 던진 감정의 공을 받을 생각이 없다는 무언의 선언입니다. 당신은 상대방이 만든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들어가는 것을 거부합니다. 대신
당신은 그 소용돌이의 중심에 있는 고요한 눈이 됩니다. 이것은 감정적 둔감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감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그것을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할 줄 아는 고도의 감정 조절, emotional regulation 능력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내면 세계가 외부의 침입에 의해 함부로 흔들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견고한 성의 주인과 같습니다.
이 침묵의 힘은 상대방에게 고스란히 돌아갑니다. 그들은 당신의 반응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에너지를 얻으려 했지만 당신의 침묵이라는 벽에 부딪혀 그들의 감정은 갈 곳을 잃고 맙니다. 마치 주먹을 허공에 휘두른 것처럼 무력해지죠. 그 순간 그들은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스스로 마주해야만 합니다. 당신의 침묵은 그들에게 거울을 들이대는 것과 같습니다. 그 거울 속에는 분노하고 비난하고 이성을 잃은 자신의 모습이 비칩니다. 종종 그들은 당황해서 말을 더 많이 하거나 자신의 논리를 정당화하려고 애쓰다가 스스로 무너지기도 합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당신의 평정심을 지켰을 뿐인데 전쟁은 저절로 끝이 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수동적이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그 상황에서 가장 능동적이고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감정의 노예가 되기를 거부하는 자유로운 영혼의 선언입니다. 셋째, 당신의 침묵은 상대방의 가장 깊은 진실을 끌어내는 가장 순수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빈 공간을 채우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대화에서의 침묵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색한 침묵이 흐를 때 사람들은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무슨 말이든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원리를 역으로 이용하면 당신의 침묵은 상대방이 스스로의 가면을 벗게 만드는 강력한 진공 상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맞받아치지 않을 때 당신은 상대방에게 예상치 못한 무대를 제공하는 셈입니다. 그 무대 위에서 그들은 준비된 대본 없이 홀로 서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에게 교묘하게 비꼬는 말을 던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들의 의도는 당신을 화나게 하거나 당황하게 만들어 우위를 점하는 것입니다. 이때 당신이 화를 내면 그들의 계략에 넘어가는 것이고 웃어넘기면 그들의 무례함을 용납하는 셈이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저 부드럽지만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상대를 바라보며 몇 초간 침묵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침묵의 공간 속에서 그들이 던진 말의 무게는 온전히 그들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말이 얼마나 유치했는지 혹은 얼마나 공격적이었는지를 스스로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 어색함을 견디지 못하고 그들은 종종 스스로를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아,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었고요. 농담이었어요. 와 같이 말이죠. 당신은 질문 하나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진정한 의도와 불안함을 수면 위로 끌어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심리 트릭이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메타인지, 즉 생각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연결됩니다. 당신은 대화의 표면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구조와 동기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침묵은 상대방에게도 강제적으로 메타인지의 순간을 선물합니다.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한 거지? 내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지? 라고 스스로에게 묻게 만드는 것이죠. 대부분의 대화가 의미 없는 소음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당신의 침묵은 진실이 숨 쉴 수 있는 희소한 공간을 창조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어색함을 만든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당신은 가짜와 허위로 가득 찬 상호작용 속에서 진정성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피상적인 관계를 거부하고 더 깊은 이해와 진실을 추구하는 영혼의 표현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당신의 침묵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그것은 결코 약점이나 결함이 아닙니다. 회의실에서의 그 잠시의 멈춤은 모든 변수를 계산하는 전략가의 시간입니다. 격한 논쟁 속에서의 당신의 고요함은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선장의 평정심입니다. 불편한 질문 앞에서의 당신의 침묵은 상대의 가면 뒤에 숨겨진 현자의 통찰력입니다. 당신은 남들처럼 시끄럽게 반응하지 않을 뿐 훨씬 더 깊은 차원에서 세상을 이해하고 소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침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힘으로, 지혜로, 그리고 통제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이 반응을 멈추는 그 순간 당신은 비로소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세상의 소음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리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몇 안 되는 깊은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힘 중 어떤 침묵의 힘을 자신의 모습에서 발견하셨나요? 혹은 오늘부터 어떤 침묵의 힘을 더 키워나가고 싶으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처럼 침묵의 가치를 아는 깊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곳에 함께 모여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